우와. 근데 이거 봐, 바람개비야. 가보자, 가보자. 우와! <laughs>
가자. 민지 가자. 우와. 우와. 민지야, 아빠 봐. 가자.
이렇게 애벌레가 이렇게 커서, 이렇게 커서 나비가 된대. 이게 나중에 나비가 된대. 신기하지? 그리고 이렇게 실도 이렇게 누에곤충가 실도 만들어준대. 이걸로 민지 옷도 만들고 신발도 만들고 하는 거래. 어, 엄마 옷도 이 실이 만들어준 거야. 가자.
안녕, 새야, 안녕. <laughs> 올라오라고? 올라오라고? 민지야, 새가 어떻게 날지? 새가 어떻게 날지? 그렇게 날아?
가자. 어, 저기도 뭐 있다.
얌얌이 하고 있어요? 장수풍뎅이가 얌얌이 하고 있네?
어디 가지?
이제 이게 뭐야? 귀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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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뚜라미예요. 귀뚜라미.
여기 또 있네. 여기 또 있네. 우와, 왕이다. <laughs> 깜짝이야.
민지 일로 와봐. 엄마가 안아줄게. 이렇게 안아서 민지 손에 올려줘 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에이? 그게 피 안 돼.
안 되나?
민지야, 손 이렇게 해봐. 잡지 마. 손 잡지 마. 한 번 더 해볼까?
<laughs>
아, 엄마는 못 만지는데. 사진.
도마뱀 해봐. 민지야, 이게 도마뱀이라고 하는 거야. 민지 사진을
민지야, 느낌이 어때? 세게 하지 마. 세게 하면 안 돼.
어, 아야 안 돼.
살살 살살.
예쁘다 예쁘다. 딱딱해 민지야?
알고 간다고?
어? 어?
아빠 따라서 움직이네? 야, 야, 야. 야, 야, 야. 해봐, 또 해봐, 민지. <laughs> 무서워?
싸우지 마, 그래.
와, 잘 먹는다. 또, 다시.
안 돼. <laughs> 왜 안 돼? 얼른 줘. 배고프대.
빨리 토끼 줘.
응.
어, 떨어졌다. 웃고 있었어? <laughs> 근데, 우와나.
우와, 우리 민지 잘, 어이? 자, 이제 꼭꼭 눌러. 꼭꼭. 꼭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오, 잘한다. 우와. 또.
샥샥샥 샥샥샥 샥샥 샥샥 샥샥. 민지가 눌러줘. 꼭꼭. 아빠가 누를까?
아빠가.
이렇게?
나도.
응, 응.
민지가 일으켜줘. 어이? 너무 무서워. 진짜 곤충은 너무 무서운 것 같아. 어, 앉았어.
아, 잘 먹는다, 토끼. 민지야, 토끼가 어떻게 먹어? 냠냠냠냠 이렇게 먹어?
조심, 손 조심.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또 줄 거야?
이제 양이 어떻게 먹었어?
말이 달래. 빨리 가서.
손 조심, 오빠.
우와. 어, 어떻게 먹었어요? 말이?
다 왔나 보다.
명잘 검사한 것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도 준비물을 잘 가지고 왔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 준비물 선생님!
이제 밥 줄 거야, 좀 이따가.
선생님 얘기 잘 들어달라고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막 스스로 장난치면서 선생님 얘기 안 듣는 친구들이 있어요. 친구들이 꺼내기 힘들어하거나 어디 있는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 특히 우리 키가 작은 아이들과 함께 하시는 가족분들께서는 되도록이면 꼭 같이 이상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그렇게 무사히 계란을 가지고 탈출, 탈출할 때까지 먹이통 옆에서 끝까지 자리를 유지 일단 해서 밭을 잘 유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여기는 계란 넣는 거야. 이제 여기다 계란 넣어서 가져오는 거야. 응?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와.
우리 아빠 들어가서 밭에 있는 거 확인하는.
응. 자.
이렇게
우와.
옳지, 옳지. 잘했어요.
우와.
옳지. 이거 두 손으로 꼭 들고 와야 돼.
잘했어, 잘했어.
알겠죠? 꼭 들고, 옳지, 옳지.
가자, 민지 도망가자, 이제.
잘 숨겨요.
빨리 도망가자. 이제 가자. 빨리 도망가자. 어, 어, 빨리 도망가, 도망가. 이제 도망가자. 빨리 가자.
우리 두 번째 가족분들은 앞으로 나가셔서.
빨리 가자.
우와, 이게 뭐야?
우와, 민지가 알 가지고 왔어요.
이게 뭐야?
잘했어요.
몇 개 가지고 왔어요?
민지 몇 개 가져왔어?
두 개 갖고 왔어요? 우와, 가자.
이제 가자, 가자.
에서 또 서쪽 하늘에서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우와, 오늘 그거 만지고 왔어? 거기 어떻게 만졌지, 민지? 예쁘다, 예쁘다 해주고 왔어? 어디 봐봐. 우와, 대단하다. 아빠가 만들어줬구나. 장수풍뎅이. 우와, 최고다, 아빠, 그지? 아빠 최고.
아빠 최고.